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. Hold on to your dream. Oh, I know you wanna scream.
평생 학교 다녀놔라.
졸업사진 찍으러 가고 있어요. 진짜 너무 비와. 지금 완전 쌩얼입니다.
머리 어떻게 하세요?
아까 2PM 개봉했어요. 저 말 진짜 많지 않아요?
아니요. 좋은데요?
아, 진짜요?
2층 올라가서 메이크업 받고 다시 1층 내려오시면 그때 마무리 도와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'Cause I want you. 'Cause I want you.
야, 저희 메이크업 끝났어요. 지혜 너무 예쁘죠? 짠. <laughs> 세워볼까?
아,
핸드폰 좋아?
핸드폰 아주 좋습니다.
지금 줄 서 있어요. 각도가 너무 구린가?
BJ는?
좋아요와 구독.
지금 QR 찍으셨어요? 밖에서? 두 분 다 QR 찍으셨어요?
세상에서 제일 예쁘게 찍었네.
입력 다 하셨나요?
귀엽게 진짜.
And you make my candy coated heart melt.
Honey, you're my sugar.
Hi.
아, 나 존나 이상하게 나오잖아. 카메라 잘못이야.
후면이라고 잘 나온 것 같아요.
동영상이었네.
Hi.
You make me
학사모 입었습니다. 진짜 너무 고되지 않나요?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애기 호랑이에서 어른 호랑이로 변신을 했습니다.
끝났어요.
이제 사진 찍으러 갈 거예요.
자, 여기 볼게요. 나랑 똑같이 움직여요. 얼굴 목만 조금 더 더 더 더 더 더 스톱 세워주고. 그렇지. 자, 그대로 조금만 더 돌려. 오케이, good. 자, 갑니다. 하나, 둘. 치아 빵끝. 오케이, 이쁘네. 그대로 하나, 둘. 얼굴 방향으로 이렇게. 연습 많이 했네, 언니. 됐어요. 잘했어요.
Stepped in sweet confection. Honey, you're my sugar.
내가 그거 허리에 손 올리래. 그래가지고 이랬어. 그러니까 좀 과하다는 거야. 근데
Baby, I crave
원래 여기 이때 사진은 무조건 많이 찍어줘야 자기가 원하는 거 고른다고.
Honey, you're my sugar.
이렇게 찍었어.
야, 이거 썸네일각이다, 썸네일각이다 이거.
우리 친구들이에요. 제일 친한 친구들.
한 달에 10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. 저번 달에 안 들어왔는데 빠른 입금.
아. 동영상이야? Hi. 동영상이야? Hi. 졸업 축하해.
고마워.
평생 학교 다녀 나라.
오늘 자존심으로, 이거 제 자존심이거든요. 아직도 죽지 않았어요. 옆에서 <laughs> 저 어이없어. 안녕.